유머는 유머일 뿐입니다. 전라도 말의 일관성. 전라도 사람들이 흔히 쓰는 말 중에 모든 말을 대체하는 말이 있지요. 변함없이 일관된 언어인데 한번 들어볼라요? 어쩜 인간의 바벨탑 사건 이전에는 이 한마디로 모든 것이 통하지 않았을까? 어릴 적 산 좋고 물 좋은 뜰고향, 평안의 촌락, 익산의 어느 총구석, 아름다운 절경을 추억하며 그 추억이 서린 명언을 회상해봅니다. 사랑해. 거시기여. 좀 맘에 들지 않아. 시방 좁게 거시기언데. 죽을래? 거시기얼래? 밥 먹었니? 거시기였냐? 안 자니 거시기 안 오냐? 널 죽도록 미워해 오메 거시기여. 널 죽도록 사랑해 오메 거시기언단께. 안녕하세요 거시기여시지라이. 안녕히 주무세요 거시기여쇼잉. 가장 심한 욕 콱 거시기를 거시기 해불란게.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거시기 해야 한다. 세상에서 전라도 말처럼 지조 있는 말은 없을 듯 싶네요. 한결같이 모든 언어를 대체하는 말이 뭐냐 하면 거시기니까. 그 말의 뜻은 아무도 알아들을 수 없어서 거시기는 귀신도 모른다는 말이 나왔을 정도. 어느 화장실에 적힌 낙서. 당신이 밀어내기에 힘쓰는 동안 밖에서는 조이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의미가 있네요. 모든 상황은 항상 음과 양이 존재한다는 것이지요. 나쁜 쪽이 있으면 반드시 좋은 쪽도 있다는 것. 이왕이면 항상 밝은 쪽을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그것이 곧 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